구월 이일 목요일. 거룩한 백성을 상징하는 나실인의 삶. 사사기 십삼 장 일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니라. 소라 땅에 단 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보라, 네가 임신을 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이에 그 여인이 가서 그의 남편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오셨는데 그의 모습이 하나님의 사자의 용모 같아서 심히 두려움으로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내가 묻지 못하였고, 그도 자기 이름을 내게 이르지 아니하였으며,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하더이다 하니라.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하니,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시니라. 여인이 밭에 앉았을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그에게 임하였으나 그의 남편 마노아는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여인이 급히 달려가서 그의 남편에게 알리어 이르되 보소서, 전일에 내게 오셨던 그 사람이 내게 나타났나이다 하매 마노아가 일어나 아내를 따라가서 그 사람에게 이르러 그에게 묻되 당신이 이 여인에게 말씀하신 그 사람이니이까 하니 이르되 내가 그로다 하니라. 마노아가 이르되 이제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이까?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하니라. 오늘의 말씀 요약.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해 사십 년간 블레셋에 고통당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의 아내에게 나타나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나실인으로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할 것입니다. 여호와의 사자는 마노아에게도 나타나 나실인이 지켜야 할 규례를 알려줍니다. 본문 해설. 나실인 삼손의 탄생 예고. 사사기에 등장하는 마지막 사사는 삼손입니다. 삼손이 활동할 당시 이스라엘은 영적으로 최저점에 이른 시기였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서 악, 우상숭배를 행했고 블레셋의 압제를 받아 사십 년 동안 고통을 당했습니다. 사십 년은 지금까지 압제 기간 중 가장 긴 기간입니다. 본문에는 사사기에 상투적으로 나오는 이스라엘의 부르짖음도 빠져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가 그 정도로 악화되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 준비하신 인물이 삼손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삼손의 어머니에게 나타나 잉태 소식을 전합니다. 삼손은 어머니의 태에서부터 나실인으로 구별되었습니다. 삼손의 사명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블레셋의 긴 압제 기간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의미하는 바는 무엇인가요? 내게 고통을 허락하시는 하나님 뜻은 무엇일까요?
남편에게 천사의 말을 전함. 삼손의 어머니는 자신에게 찾아온 이가 신적 존재인 것을 감지할 정도로 영적 예민함을 지녔습니다. 그녀는 남편에게 여호와의 사자가 말해준 내용을 전합니다. 자신의 몸에서 태어날 아이가 나실인이 될 것이기에 자신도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고 부정한 것도 먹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머니가 먹는 것은 곧 태아의 음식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사자는 마노아에게도 나타나 나실인이 지켜야 할 것을 알려줍니다. 삼손은 모태에서부터 나실인으로 구별되었습니다. 나실인으로 구별된 삼손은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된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이스라엘의 타락은 구별된 백성임을 망각한 데서 시작됩니다. 여호와의 사자와 여인과 남편에게 전한 메시지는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께 헌신하기 위해 내가 구별되어야 할 부분은 무엇인가요? 오늘의 기도. 죄악과 절망이 가득한 세상에서 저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불러주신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요. 오늘도 어떻게 행할지 가르쳐주시는 하나님 음성을 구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제사를 드리게 하소서. 맡기신 사명을 이루기까지 구별된 삶을 포기하지 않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